설득의 구조. 우리는 대화를 나누거나 글을 쓸 때 종종 주장을 합니다. 독서는 사고력을 키운다. 이런 말이 그렇죠. 하지만 잠깐, 이건 단순한 사실 전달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입장이고 선택이고 가치 판단입니다. 그리고 주장은 언제나 설득을 동반합니다. 그렇다면 설득은 어떻게 완성될까요? 오늘은 설득의 구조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부를 공부하는 공부철학자 리얼리디얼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쓴 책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속 한 꼭지인 주장과 근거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주장 입장을 드러내다. 주장은 단순한 사실이 아닙니다. 좋다, 옳다, 필요하다. 이런 평가가 담겨 있습니다. 즉, 주장은 방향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주장만으로는 설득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강하게 외쳐도 상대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주장은 시작일 뿐 설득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래서 주장은 늘 근거와 이유를 필요로 합니다. 근거 주장을 뒷받침하다. 근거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토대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 연구 결과 독서가 뇌의 연결성을 높인다. 이건 객관적 사실이죠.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팩트의 영역입니다. 근거는 감정이 아니라 현상과 자료의 세계입니다. 하지만 근거만 늘어놓으면 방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근거는 주장과 연결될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유 다리를 놓다. 주장과 근거를 이어주는 건 이유입니다. 뇌의 연결성이 높아지면 사고력도 높아진다. 이 문장이 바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유가 없다면 주장은 공중에 붕 뜨고 쌓여놓은 근거도 흩어집니다. 이유는 왜 그런가? 를 설명하는 힘입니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라는 깨달음을 만들어줍니다. 설득은 이유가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설득은 구조의 힘이다. 생각해보면 설득은 삼각구조를 갖습니다. 주장은 방향, 근거는 토대, 이유는 연결입니다. 셋 중 하나라도 빠지면 삼각형은 무너집니다. 많은 사람이 주장은 잘하지만 근거를 놓치고 이유를 빼먹습니다. 혹은 근거만 잔뜩 모으고 주장은 흐릿하게 남겨두죠. 설득은 내가 맞아라고 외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맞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보여주는 일입니다. 오늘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장, 근거, 이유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말하고 있나요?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시리즈. 오늘은 설득의 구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주장만으로는 부족하고 근거만으로는 방향이 없으며 이유 없이는 연결이 없습니다. 설득은 구조의 힘으로 완성됩니다. 이 영상은 제가 쓴 책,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속 한 꼭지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책의 내용을 시리즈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으로 먼저 만나보세요. 책으로도 함께 읽으실 수 있습니다. 구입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 공부를 공부하는 공부철학자 리얼리디얼이었습니다.